자, 사십삼 페이지에 칠 번입니다. 자, 이런 문제는 쌤이 역할놀이라고 했죠. 역할놀이. 누가 누구 역할이냐 이렇게. 아, 이 활용 문제가 무조건 역할놀이인 건 아니야. 역할놀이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이런데 쌤이 역할놀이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받아들이기가 쉬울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.
음,
자, 해보자. 최고 높이를 H라고 했고, 뭐 지진의 규모를 M이라고 했고, 어쩌고저쩌고. 얘가 지금 지진의 규모네. 얘가 높이네, 그지? 근데 최고 높이가 사십? H잖아. 지진의 규모 M이잖아.
네.
H 줄 테니까 M 구해주세요 이 말이네.
아,
역할놀이.
로그 사십 플러스 육 점 오.
음.
이 조합은 모르지.
M은 로그 사십 더하기 육 점 오 거듭제곱.
네.
맞아? 거듭제곱으로 바꾸면 얘가 뭐가 되겠어?
어, 이의 이 제곱.
원래 그런데 원래 그런데 여기 봐봐. 로그 사가 힌트로 나와 있네?
아, 사 곱하기
사 곱하기 십.
그럼 얘는 로그 사 곱하기 십으로 해서 로그 사 더하기 일
십.
네.
더하기 육 점 오.
아, 십을 일로. 아,
육 점 오.
이해돼? 근데 얘가 육, 영 점 육이래잖아.
어,
더하면 M.
네.
오케이.
진짜 기본 원칙만 제대로 써줘도 다 풀려.
일 번이네.
알겠지?
저거는.